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저는 호산 신보배거든요. 이름은 다 아시지요? 그래도 오늘 처음 오시는 분은 혹시나 내 이름 모르고 까물까봐. 그래도 또 이야기해야지. <laughs> 자, 오늘은 부처님 탄생일, 부처님이 오시는 날. 오늘 큰 행사고 기쁘지요? 어, 기쁘고 호산 신보배가 아, 오늘은 공휴일이 많아서 며칠로 놀러로 가시는지 우리 산왕사로 오시는지 내가 두 가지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이래도 될 수 있고 이래도 될 수 있다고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어, 생각보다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산왕사는 방방곡곡 먼 데에서 많이 오시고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또 우리 산왕사에는 산신맹기가 세고 전기가 세지 않습니까? 그죠? 기도해 보신 분은 다 아시겠지요? 그래서 기도도 우리 산왕사 신도님들은 열심히 하시고 줄기차게 열심히 하시니까 호산신보배가 너무 뿌듯하고 어떤 데는 눈물이 질끔 날 때도 있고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하면 참 좋고 오늘 같은 날도 자 부처님의 원력으로 신령님의 실력으로 자 앞에서 땡겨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하며 더 복을 많이 받겠지요. 복을 많이 받으세요. 그래서 오늘같이 좋은 날에 자 일신성불, 가정성불, 자식성불, 건강성불 복 많이 받아가시고 자 무겁지 않은 가벼운 복은 이고 지고 그렇게 가세요. 가시고 자 복은 우리한테 많이 받으려고 욕심 부려야 된다. 복은 깰 받으면 안 되거든. 부지런한 사람한테 복이 오지 깰 받은 사람한테 복이 안 온다. 그래서 복 받을 적에는 어쩌든지 입도 야무락지기 단속하고 복 받을 적에는 말도 단속을 잘해야 돼. 복을 받아놓고 입 단속을 못하면 칠칠 흘리고 가쁘고 실컷 공들이가 부정타면 허팡아이가. 그래서 복을 받을 적에는 입단속, 입단속이 제일 무섭지. 말단속이 제일 무섭잖아. 그래서 말도 야무락지게, 입도 야무락지게 단속을 해가 복 많이 받아가 있어. 복 많이 받아가시고 산왕사 신도님들 기도 열심히 하시고 또 스님들, 스님이 예불 올리실 적에 하품 쩍쩍 하지 마시고 어, 스님은 정말 기도를 열심히 염불을 열심히 하시는데 휴대폰 내 까가 보지 말고 몇 시간 만에 복 그것도 못 받으고 왜 우리가 살겠노? 그래서 오늘은 염불공덕에 부처님 원력에 신령님 실력에 복도 명도 자식성불 일신성불 가정성불 많이 받아가지고 뻘 끈지고 그래 집에 가 있어. 어, 공양도 맛있게 많이 하시고요. 예, 그리고 값성값이 뭐 호산신보배도 좀 예쁘게 잘 봐주시고요. 예, 사랑합니다. <laughs> 이쁘죠? 그래. 아, 이쁘다 할 적에가 보약 열 자리보다 낫다. 그 기분이 얼마나 좋다고. 어제 미장원에 갔더만 오늘 이제 좋은 날 예쁘게 하고 오려고 미장원에 가 일한다. 어, 언니 와 이래 늙었는겨 이라는 게라. 내가 막 속으로는 기분 나빠도 그래 많이 늙었지. 많이 늙었지 해놓고 막 속으로 막 심장이 상해 죽겠다 그야. 그래가 집에 와 그걸로 많이 봤다. 그래 도현이한테 그랬거든. 도현아, 어, 내가 미장원에 가 그래 그래 내 많이 늙었단다. 그러니까 걱정 마이소. 옷 술이 좋긴 해. 초파일 지나고요. 서울 갑시다. 서울 가가 어, 그 내가 알아놓을게요. 잘 째는 데가 잽시다. 그거 째고 알록과 다리 뽑으면 되지 뭐 걱정이겨 이러는. 그래가 그러면 언제 한번 알아보러 가자. 내 좀 째두고 와 이랬다. <laughs> 예쁘게 해가 또 다음에 만납시다. 내 언제 짤지는 모르니까네. 이거 째는 것도 대수술이란다. 지가 그러네. 쌤 이거 째는 거요. 배를 짜, 배 짠다고 대수술이 아니고 이거 얼굴 이거 째는 것도요. 큰 대수술인데 이러더라. 또 겁을 쑥 주네 무섭더라. <laughs> 그래서 오늘 공양 많이 복 많이 받아가 있어요. 복은 아니나 호산신보배도 복 받을 적에는 야무락지게 받는다. 시시하이. 아이고 오늘 막 자지 말고 오늘은 일라 비지기 일라가 오늘 씻고 산왕사 한번 가볼까 이러면 복 안 온다. 아, 내일 산왕사 가는 것 같으면 오늘 아침에 일찍 씻고 닦고 집도 깨끗이 차놔놓고 야무락지게가 복을 받아가야지. 보따리 다 떨어진 거 갖고 와 칠칠 세는 거 그런 거 하면 안 되거든. 알았죠? 예. <laughs>
주옥 같은 말씀이신데 재밌는 말씀이시네요. 그래도.
한 번 맺은 인연을 어찌 저버릴까요? 처음 느낌 그대로 내 가슴에 남아있는데 우리 둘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. 서로 간절히 원한 열망으로 이루어진 거죠.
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하면 참 좋고, 오늘 같은 날도 자, 부처님의 원력으로, 신령님의 실력으로 자, 앞에서 땡겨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하면 더 복을 많이 받겠지요. 복을 많이 받으세요.